안녕하세요. 비니비니티비의 강교빈입니다.
얘 에디, 에디 귀니까
제가 전에 킹비틀 잡는 거 보셨죠? 그거 일 편, 일 편에서 그거 이제 여기에 비밀 공간이 있는 거 아실 거예요.
어, 얘는 에디 얼굴
여기에 편, 편하게 잡는 법 알려드릴게요. 까시죠? 이렇게 킹비틀이 나오죠?
어.
이렇게 음악 이름이라 쓰면은 됩니다.
들어가시.
근데 이게 안 될 때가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쭉 기다리시면 초보분들도 잡을 수 있어요. 잡으실 수 있어요.
아,
근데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, 싶으면요?
잘하는데,
싶으시면 빙글빙글 도시면 돼요.
이 잘하는데,
왠지 알아요? 중간중간에 레이지를 먹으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킹비틀, 아니, 킹비틀 왕풍뎅이가 너무 보상이 쏠쏠하기 때문에 꼭 잡으세요.
음, 어,
어, 진짜 하루에 한 번씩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잡으세요. 이렇게 계속 잡다 보면 이렇게 쭉 기다려 볼게요.
찍었어?
음, 기다리는 중, 기다리는 중.
아, 얘는 이름이 뭐야?
근데 저, 저가 벌 레벨이, 음, 다 칠 레벨이거든요. 그래서 좀 빨리 잡혀요.
땡땡이야?
저거가 처음에 잡힐 때는 육 레벨이랑 오 레벨만 있었거든요. 그때는 한 이 분 정도 걸렸어요.
그다음에,
근데 지금은 한 일 분 사십, 오십 초 정도 걸렸죠. 네. 오, 허니스톰이, 허니스톰을 누가 이렇게 했네요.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 나오시, 가운데 나옵니다. 보상은.
오, 맞네. 거기네.
이렇게 보상 정말 쏠쏠하죠. 티켓도 다섯 개나 줘요.
응.
저가,
오.
저가 이제 저가 말하고 싶은 것 좀 말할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오늘, 오늘은 제가 자랑거리가 생겼습니다. 제가 어제 운이 되게 좋았어요. 저 촬영 당시에는 오늘이 어린이날이었어요.
맞아. 이모 가르쳐줘. 우빈이 잘하니까.
아니, 어제가 어린이날이었어요. 근데 제가 너무 그 로얄젤리가 열 개나 있는 거예요.
음.
아니, 열다섯 개가 있는 거예요. 허니스톰으로 다 먹었어요. 너무 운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거 딱 네 개만 써봤어요. 근데 뭐가 나온지 알아요?
이모는, 이모는 유빈이랑 같이 뽀로로 그림 맞추기 놀이 하고 싶어요.
한 번은, 한 번은 여기에 있는 샤이비,
유빈이가 너무 잘해서 이모를 가르쳐주면 될 것 같아요.
샤이비 잘 안 눌리는데 여기 샤이비 부끄럼쟁이 벌, 부끄부끄벌 있죠?
네, 햄버거요?
어, 일단 선물 먹고요. 부끄부끄벌은 보시면 모르시겠지만 빨간 머리입니다. 두 개, 두 개가 됐어요. 그리고 아까 보셨겠지만 여기에 지침벌이 gifted로 나왔습니다.
얼마예요? 이천 원이요?
두 개만에.
네?
와, 엄청나지 않나요?
이천 원이라고 깜짝 놀랐어요.
한번 제가 사실 gifted 능력을 안 봤는데 한번 볼게요.
우와. 네.
음, 어딨냐 gifted. 이렇게 고집쟁이 벌. <gasps> 토큰 수명 이십 퍼센트 up이래요. 와, 대박이네요. 와, 와. 아, 근데 조금 아쉬운 게, 조금 아쉬운 게, 바쁜 벌 나왔으면 좋았을걸. <laughs> 특출날 벌집 보너스 플레이어 일 인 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면은 호도도도 이렇게 날리는데. 그리고 제가 청록벌을 샀어요. 청록벌은 능력이 두 가지예요. 능력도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꽃가루 캐다 보면 나오면 말씀드릴게요. 여기 나왔죠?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영어는 해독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영어를 못 읽어서요. 잘 못 읽어요. 죄송합니다. 또 하나가 있거든요. 나오면 또 설명해 줄게요. 해드릴게요. 여기 나왔죠? 한번 먹어볼게요. 이러면은 파란 벌 주위를 돌아다니면서 꽃가루를 채집해줍니다.
어디 갔다 왔어? 오빠 방에? 오빠 뭐 하고 있어?
인, 이제 청록벌은 파란색에 특화된 벌이에요.
어, 아빠가 안 와요? 있어요.
그러면 잘 가요. 안녕!